I am ground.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오십.
뭐?
오십.
오십? 오십? 너 오십 살이야?
건이가 왜 삐졌는지 얘기해줘.
왜 삐졌어?
첫째만 불러서 그런 게 아니라 소리네, 소율이네, 건이네.
어. 첫 번째 이름만 부르니까.
어, 건이네 안 해가지고.
약간 과학 시간에 있는 그 진자 운동하는 것 같다, 니네들.
하율아, 여기 앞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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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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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러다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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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다. 하율아, 여기.
아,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어디요?
여기 많잖아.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잡았어?
전화 여기에서 가만히 있어보자.
근데 애들이
왜요? 아, 왜 찍어요?
너 안.
오, 그럼 나와야지. 야, 나와. 아빠 왜 안 나와?
잘 가라. 어. 저거 타. 소리가 아빠랑 탈래?
아, 나 다리 저려서.
아.
건아 잡았어, 물고기.
어? 이거 진짜 잡았네.
야, 쏘, 이거 독 있는 물고기야.
어? 죽었대.
아, 뭐 이거 원래 물고기가 밖에 나오면 금방 죽어.
어. 물 먹여. 인공호흡해, 인공호흡. 입, 입 벌리고 있잖아.
후하, 후하, 후하.
배
어, 심장 마사지를 좀 해.
어, 산다, 산다, 그지?
오, 살아나는 거 아니야 지금?
백육십이
This one. Then drive by.
잡았으니까.
나도 몰라요. 이모가 그냥 잡았어요.
이모가 잡아주겠어?
아, 그냥 잡아도 돼요.
우와.
얘 집게가 저희 살도 못 집을 정도.
아, 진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
어디요?
여기 안에 다 있잖아.
무서워요.
아, 가뒀다.
어, 아, 가졌다.
우와.
아, 그러게. 이모가 도망 못 가게 막아놨구나.
가둬놨어. 우와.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네?
어, 참, 얘 들어가려고 지금 땅 팔려고 지금. 마땅치가 않다. 어, 그러게. 자기가 원하는 흙이 아닌가 봐.
잘 썼습니다 하고 돌려드릴게. 눈에 들어갔어? 우와. 애가 엄청 귀엽다. 이런 소라 같은 애도 있다. 건이가 잡은 것 같은 이런 애. 여기 엄마 보고.
꺼나. 됐다.
이모 핸드폰이. 물총 없어?
이런 도구를 뺏겼다.
강우 엄마 지켜주고 싶어서. <laughs> 와, 궁금하다. 열어볼까? 뭐가 뭔지 보게? 오케이. 이거는 두 개래. 이건 우리 거 하고.
아, 또 감자튀김.
<laughs>
아니, 무슨 감자튀김을. 너 치킨 먹어. 너 치킨 싫어해?
너 얼굴이 심해. 비 온다, 비 와요. 시장처럼 진짜 현지 시장 고기를 어떻게 저렇게. 어, 배불러. 맥주 같나? 어, 맛이 잘 먹네. 아니, 이거 어떻길래 하는지 궁금해서. 아. 오빠 거구나.
공항에서 기다리기 너무 힘들어갖고.
마지막 날. 오늘 집에 갑니다. 어때요? 좋지? 어, 집에 가니까. 개인 수영장 마지막 날 기분 어떠시죠?
안 좋아요.
<laughs>
왜 집에 가야 되죠? 그 진짜 그게 별 한 게 없어. 그냥 까면서 난리치는 거야. 아니, 내가 나오면 엄마 내가 승리했어.
그니까.
안녕하세요. 이걸 보고 계신 세븐틴 여러분.
동영상 찍고 있어요.
근데 어른들은 잘 안 돼.
아빠. 아빠.
하유리가 침했어요.
응?
내가 한번 인터뷰.
뭐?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뭘 얘기해봐.
하유리가 잡았어.
건아 이거 봐봐. 귀여워.
아니, 왜 잡았어?
내가 모르고 밟았어 얘를.
어떻게 귀여워.
야, 꼬리 잘렸네.
어, 꼬리를 꼬리 잘라 꼬리 움직이고 있어 여기.
어, 귀여워.
아니 아빠 여기 뭐 발라는 거야?
아니 선크림 아빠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저가 침했어 이거. 하유리가 가시를 밟았는데요.
고개를 들고 이렇게.
신기한 신기한 신비한 베트남.
얼굴 비교 네가 그러면.
지금 영상.
저는 이 학년 일 학년. 무슨 소리야? 일 학년이잖아.
그러면 했더니 그 틱톡도 입 가지고 있더라.
건이가 잡아봐. 음.
얘 버기 타와요. 이거 런닝머신 같아 뭔가.
야, 넘어진다, 넘어진다. 내가 마지막에 안, 안 챙겨가지고.
라이언 인덕
그 눈물의 여왕 보셨죠?
어, 아니 안 봤어 이모.
그 성격이 옛날에 홍수철 같았거든요.
이모 걔 누군지 몰라.
홍수철 몰라요? 그 다해?
어, 이모 그거 안 봤어.
눈물의 여왕 봤어요?
어, 이모 드라마 안 봐.
캐릭터 홍수철이에요.
어, 홍수철이라는 애가 괜찮아. 근데 지금 아니라는 거지?
이거 좀 뜯어줘.
네가 해봐. 넌 할 수 있어. 안 들려, 조이. <laughs> 가쁜 안 하죠?
신데렐라야. <laughs>
야, 이놈 잡았다. 이걸로 해먹을 거야.
크로와상 하나 더 먹어 너. 어디 있어?
아까 뱀 잡는 것도 봤잖아 우리가.
야씨 무슨.
노래만 딴 거였으면 정말 퍼펙트. 응?
내려가면 안 돼?
와, 되게 사람이 왜 없어?
우리 딱 우리 비행기만 있는 거야.
아, 아, 코리아. 하율아 어땠어? 나트랑이 좋았어? 푸꾸옥이 좋았어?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
수연이 언니가 자꾸 이래. 똑똑이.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때, 어땠어? 행복했어?
응. 응.
아쉬워?
응. 한번 더 자고 싶어.
<laughs>
우리 한밤 전에 여러.